오늘은 미국 혁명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미국 혁명은 십팔 세기 후반 미국이 영국으로부터 독립하기 위해 싸운 사건입니다. 그럼 시작해봅시다. 미국 혁명이 일어나게 된 배경으로는 천칠백칠십육 년 이전에 미국은 영국의 식민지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국 정부의 세금과 규제에 불만을 가졌고 특히 대표 없는 세금에 대해 반발했습니다. 그럼 대표 없는 세금이란 무엇일까요? 바로 영국 정부가 미국 식민지 주민들의 동의 없이 세금을 부과한 것을 의미합니다. 주요 사건들은 첫 번째, 보스턴 차 사건. 천칠백칠십삼 년 미국 식민지 주민들이 영국의 차 세금에 반발하여 보스턴 항구에 있는 영국의 배에서 차를 바다에 던져버립니다. 이 사건은 식민지 사람들의 저항 의지를 보여줬습니다. 두 번째, 첫 번째 총성이 울리다. 천칠백칠십육 년 렉싱턴과 콩코드 전투에서 미국 식민지군과 영국군의 첫 전투가 일어납니다. 이때 자유를 위한 전투가 시작된 것이었죠. 세 번째, 독립선언서 발표. 천칠백칠십육 년 칠월 사일 미국은 독립선언서를 발표합니다. 이 선언서에서는 모든 사람은 평등하게 태어났으며 생명, 자유, 행복 추구의 권리를 가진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제 전쟁의 진행 상황을 살펴봐야 합니다. 미국과 영국은 여러 전투에서 싸웠고 결국 프랑스의 도움을 받으며 미국군은 더욱 강력해집니다. 천칠백팔십일 년 요크타운 전투에서 미국군이 영국군을 크게 이기면서 전쟁의 결정적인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국 혁명의 결과에 대해 알아보면 천칠백팔십삼 년 파리 조약을 통해 영국은 미국의 독립을 인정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미국은 독립된 국가가 되었고 민-, 민주주의와 인권의 중요성이 세계에 알려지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미국 혁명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세금 문제로 시작된 이 혁명은 결국 많은 나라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여러분도 역사 속 중요한 사건들을 통해 배울 수 있는 점이 많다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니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